지금 제가 베이스 젤은 시럽 젤 했거든요, 선생님.
아, 위에 보석 같은 건 뭔가요? 아, 위에 저 크레용 미스트 별빛 네일 한 거예요.
네.
이거 저번에 저희가 방송했어요. 했던 아트예요. 이거 유튜브에 있습니다. 이거 한 아트.
네, 크레용으로 만든 거라서 되게 쉽게 간단하게 할 수가 있는데 베이스를 시럽 젤을 사용을 해가지고 시럽 베이스를 사용해서 같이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네, 이거 저번에 했었는데 밑에 크레용 미스트 별빛 네일을 깔고 거기 위에다가 입체감 있게 올린 거예요. 네. 시럽 베이스는 베이스젤 겸용은 베이스 젤이에요, 선생님. 아, 우리 선생님들이 이게 이제 많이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컬러 젤이 베이스 진짜 베이스젤을 안 하시고 얘만 발라도 베이스젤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베이스 젤이에요.
네, 컬러 베이스라는 게 아니라 베이스젤 안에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네, 얘만 바르고 프린트 하시고, 예,
이걸 예, 컬러 프렌치 하시면 돼요. 그라데이션 하시면 돼요.
그쵸.
이거를 저희가 왜 만들었냐면 여름에 화이트 프렌치도 많이 하시고 그라 많이 하시잖아요.
지금 네,
특히 이제 결혼 시즌이 좀 있으면 이제 올 건데
올 건데,
웨딩 네일 같은 거 하실 때 많이 쓰시잖아요. 그때 베이스 바르고 시럽 컬러 바르고 또 위에 뭐 하고 그 시간을 줄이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요새 저희가 하고 있는 테마가 뭐냐. 1인 샵을 위해서 최대한 시간을 줄이자, 단축시키자. 작업 시간을 줄일 수 있는 제품들을 계속 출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베이스 젤 안에 컬러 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저 시럽 컬러 자체도 저희가 살롱에서 제일 많이 쓰는 5가지 컬러를 뽑아서 낸 거예요. 쓸데없는 거 안 넣었어요. 그냥 정말 1번, 2번, 3번, 4번, 5번 손에 발라보시면 알겠지만 cool tone, warm tone, 그 다음에 피부톤에 맞춰서 이거 중간에 레이어드도 되거든요. 선생님들. 1번 한번 바르고 4번 한번 발라서 컬러 톤 조절도 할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요거 바르고 이걸로 약간 볼터치 같은 것도 하셔도 네.
네. 예, 그렇게도 하시더라고요. 라라 원장님 감사해요. 원조조라고 얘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시럽 베이스 two coat 해도 되나요? 네, 하셔도 됩니다.
네.
One coat 하셔도 되고. 근데 저는 오히려 two coat을 하시잖아요. 그럼 색이 조금 진하게 보여지기는 하나 유지기간은 더 길어질 거예요.
그쵸.
네. Two coat 하셔도 됩니다.
네, 특히 이제 젤을 얇게 바르시는 분들은 two coat 하셔도 되세요.
네. 얇게 비치게끔 두 번 바르시는 분들은 two coat 하세요.
네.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시럽 베이스를 발랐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한마디로 베이스를 바르면서 컬러젤 바른 거예요. 끝났죠? 여기에다가 지금 다시 이제 캔버스 젤 한번 발라볼게요. 매트 캔버스 젤을 바를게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네, 여기다가 큐어를 할 건데요.
네? 세트로 사기엔 오버일 것 같아서 낱개로 샀는데 세트로 샀어야 했는데 후회 중이라고.
아, 진짜. 이거는 근데 그냥 기본 컬러라서 아마 그렇기는 해요.
아마 그 시럽 베이스 젤은 하나도 뺄 컬러가 없어요. 특히나 저 맨 마지막에 있는 CB5 컬러 있잖아요. 약간 왜요?
<laughs> 발음은 좀 살살해.
아, 좀 좋게 얘기했어요?
그치? 그냥 좋게는 얘기했는데.
스킨 컬러가 있는데 저 스킨 컬러가 진짜 좀 날씨가 추워질 때 정말 많이 쓰거든요.
<laughs>
다 핑크핑크 쓰는 거 아니에요. 네, 손에 스킨 컬러인 그 손가락 길어 보이게 하는 컬러인데 저 컬러를 선생님들이 자꾸 빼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한 번만 컬러 차트 위에서 한 번만 보여주게 해주세요. 이거 이 컬러, 이 컬러 5번 컬러 있잖아요.
아, 요거?
네, 샌드 컬러가 네, 이 컬러가 손에 했을 때 진짜 손에 예쁜 컬러예요.
지금 5번에 한 거예요. 아, 내가 또 손 자랑을 해야 되겠네.
이게 이제 팁만 보시고 선생님들이 이제 좀 어두워 보인다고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 컬러 제일 많이 써요.
아, 제가 지금 손에 살짝.
근데 이 컬러를 선생님들이 빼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꼭 말합니다. 이 컬러 왜 빼세요? 이 컬러 제일 많이 쓰는데? 이 컬러예요. 이렇게 보세요. 이게 뺄 컬러예요, 선생님? 우리 선생님이 ICEGEL은 무조건 세트죠. 그니까요. <laughs> 이 컬러 보세요. 이게 뺀 컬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팁에 있을 때는 브라운 톤이 많이 보이니까 아, 칙칙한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이게 칙칙한 컬러가 아니라 정말 딱 스킨 컬러예요. <laughs> 우리 팁에선 어두워 보여서 뺐는데 아니었네요.
맞아. 그래요.
그러니까 항상 이거 생각을 하고 계셔주세요. 저희가 ICEGEL이 컬러는 믿고 구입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저희가 컬러 조색을 할 때 저희가 컬러는 퍼스널 컬러 네일리스트인 퍼스널 네일 그 colorist가 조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플라스틱용으로 만드는 컬러를 조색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 기본 베이스는 피부 살결에 올라갔을 때 예뻐 보이느냐를 기본으로 항상 조색을 합니다. 그래서 팁에서 색깔을 봤을 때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손에 올라가면 진짜 다 색깔이 예뻐요.
제가 요거를 큐어를
<laughs> 오늘 50%이니 이 기회에 세트를 완성하겠어요. <laughs> 굳은 결심을 하셨네. 근데 이 시럽 베이스 젤은 아마 진짜 구입하셔놓고 쓰시면 제일 손이 많이 가는 컬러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일 많이 써요. 그래서 이거는 50% 할 때 좀 쟁이세요. 안 아까우실 거예요. 제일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막 쓰는 애들이에요. <laughs> 편하게 아무 때나 꺼내 쓸 수 있는 애들. 자, 지금 저희가 캔버스 매트 탑젤까지 지금 발랐고요.
네.
여기 위에다가 이제 무슨 디자인을 할 거냐 하면 팀장님 저 아까 그 젤리 빈 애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젤리? 예. 예.
이거 되게 간단해요. 젤리 빈 애들.
간단 금방 끝나고.
금방 끝나서, 그러니까 요새 좀 약간 이런 드로잉 디자인들 선생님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음.
애기분들이, 좀 손님들이, 애기이신 분들이 이제 이런 귀여운 디자인 좋아하시는데 이거의 원조는 우리 부사장님이세요. 우리 부사장님 맨날 형광펜을 이렇게 칠하고 얼굴에 기분이 안 좋으신 날 웃는 얼굴을 그리세요. 기분이 좋으신 날도 웃는 얼굴을 <laughs> 그리세요. 이렇게 뭐 그리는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낙서장에 보면은 맨날 스마일만 그려져 있어. <laughs>
저는 화내는 것도 그런데요.
아, 화난 애도 있네. 벽이 비 오는 애도 있네.
예, 화나고 여기 먹구름에 비가 와요.
<laughs> 나 그 옆에 있는데 파프리카가 있어요.
아, 예.
<laughs> 자, 네, 뿌그리.
예, 머리 뽀글이.
이거 되게 간단해요. 그냥 마블 리퀴드로 한번 똑 떨어뜨리고 그냥 그리시면 돼요. 뭐가 없어요.
음.
근데 이거 하실 때 요것만 잘 하시면 돼요. 밑에 베이스를 드로잉 mat 저희 그 캔버스 젤로 먼저 바르고 하시면 되게 쉽게 하실 수가 있는데 이 가운데 동그랗게 그리는 거를 넌탑에 하시잖아요. 그럼 저렇게 동그랗게 안 나오고 흘러요, 선생님들. 옆으로 미끄러지거든요. 그리고 되게 안 말라요. 네, 한번 해볼게요. 자, 브러쉬 잘 보시면 지금 넙대대하죠. 넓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고추, 청양고추를 <laughs> 그러면 아, 피망인가? 파프리카? 아니다.
왜 일부러 좀 세모락했는데요?
태국 고추다.
헐, 그렇게 가나요?
<laughs> 자, 지금 그러니까 지금 살짝 이제 배가 고파지려고 그래서 그래요. <laughs> 네.
아까 먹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얘네들을 브러쉬를 동그랗게 쓰지 마시고요. 최대한 납작하게 만드세요. 요것도 하나의 비결이에요. 왜냐? 브러쉬를 납작하게 만든 상태에서 저렇게 브러쉬를 눕혀서 그리시잖아요. 그러면 양이 너무 많지도 않고 좀 소량이 올라가면서 건조가 좀 빨라요. 브러쉬를 눕혀서 그리세요, 선생님들. 제가 저번 방송 때도 꼭 말씀을 드렸는데 선생님들 이거 꿀팁이에요. 무조건 브러쉬 세워서 그리지 마시고 눕혀서 그리세요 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밑에 종이에다가 한번 찍고 그러고 나서 한번 찍었죠, 이렇게. 그리고 브러쉬에 남아있는 잔여량으로 브러쉬를 눕힌 상태에서 살살살살 돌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면 흐르지 않을 정도의 양만 딱 남아요.
근데 이거를 브러쉬를 밑에 종이에 찍지 않고 그냥 가운데 딱 올리시면 똥 떨어뜨리면 양이 엄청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마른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브러쉬를 눕히셔서 하시면 지금 벌써 다 말랐거든요. 보이세요? 다 말랐어요. 한 3초, 5초. 근데 실은 에어컨이 <laughs> 켜져 있으면 더 빨리 말라요. 근데 지금 저희가 여기 선풍기를 다 꺼버렸어요.
맞아요.
<laughs> 겨울엔 더 빨리 말라요. 여름에는 더우니까 좀 온도를 낮춰놓으시면 좀 더 빨리 마릅니다. 너무 더운 것보다는 좀 시원한 게 더 잘 말라요, 선생님들. 자, 그러면 지금 매트 캔버스를 해놨잖아요. 여기에다가 드로잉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조금 줌이 땡기고 댓글 한번 살짝 내릴게요. 자, 지금 피망 2개, 파프리카 2개를 그렸네요.
파프리카 2개.
네. 자, 웃을 거예요? 울 거예요?
뭐 원하시는 걸로?
눈을 조금 그려주시고 스마일. 팀장님 이거 약간 수박 같아요. 밑에 초록색만 하면.
아니야.
안 되나 그렇게? 자, 옆에 있는 애. 그러니까 전 M&M 생각했거든요. 그 초콜릿. 그리고 손발 한번 그려볼까요? <laughs> 애들이 손을 좀 한번 그려봐 주세요. 아, 귀여워.
만세.
아, 이렇게 되는 거야? 호이자? <laughs> 귀여워라. <laughs> 이런 거 되게 간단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이거 펜은 저희가 그냥 아까 선생님이 한번 팔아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저희가 이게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프로모션으로 걸었어요. 선물로 드립니다. 그 매트탑 2개 구입하시면 요거는 그냥 선물로 드릴게요. 되게 오래 쓰실 거예요. 머리, 아, 감자 같아요. 아, <laughs> 모자도 하나 씌워주시면 안 돼요?
머리? 아, 모자, 제 모자를 잘 못 그리네.
살까? 아, 이거 약간 멕시코의 선인장 그런 거 해도 되게 예쁘겠다.
그쵸.
모자를 그냥 까맣게 칠해볼까요?
아,
갓을 씌워봐요.
그러면 이상하지.
아니야, 예뻐. 곰방대도 하나 해놓으면 예쁘겠다.
아, 그래요.
<laughs> 연기 폴폴폴.
얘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얘 되게 잘 써지죠. 예, 이게 왜 그러냐면 밑에 저희가 캔버스 젤을 발라놨잖아요. 이 캔버스 젤이 안 미끄러져요. 아, 꼬불 머리 해주세요. 꼬불 머리.
이미 다 끝났어요.
아니면 앞머리에 뭐 하나 없나? 아, 이 끝났고, 아, 저기 뾰족한 삼각에 약간 꼬불꼬불 넣으면 앞머리 쪽이 파마머리 안 되려나?
아,
<laughs> 자, 요런 느낌입니다.
자리가 없어가지고.
<laughs> 꼬불머리 해주세요. <laughs> 네.
꼬불머리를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드로잉, 그러니까 아까는 저희가 체크아트 할 때 체크 스티치 느낌을 했잖아요.
네. 네.
이렇게 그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글자 써주셔도 돼요.
<laughs> 글자 쓰셔도 되고, 요렇게 그래도 되게 좀 잘 그려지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요렇게 하고 건조한 다음에,
이게 테스트 해보셔도 되는데, 물론 잘 그려지는 matte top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matte top gel들이 잘 안 그려져요.
네.
이 라인이 끊기거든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이 여기서 오해하실 게 있는데, 저 펜이 되게 잘 그려지나 보다.
근데 엄청 잘 그려져요.
물론 잘 그려지는 펜을 저희가 선물로 드려요.
그쵸.
근데 이 펜도 가지고 다른 matte top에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럼 이렇게 안 나와요.
슬퍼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저희가 저 캔버스 matte top gel이 드로잉용으로 하기 위해서 따로 만든 matte top gel이에요. 그러니까 그 마지막에 matte top으로 마감하기 위해서 만든 애가 아니라
그쵸. 확인을 좀 하시고, 그래도 큐어를 하시고,
순수하게 그림을 그리려고 만든 페이퍼용 matte top gel인 거거든요. 그래서 캔버스 matte top gel이라고 이름이 붙은 거예요. 종이처럼 만든다라고 해서. 자, 어쨌든 지금 보시면 잉크가 마르는 시간이, 펜 마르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살짝 어떻게 하냐면 시간이 급해. 이제 페이퍼 타월로 한번 콕 찍고 나와도 돼요. 여러 번 찍지 마시고 깨끗한 걸로 한 번만 살짝 지그시, 왜 우리 립스틱 얼굴에 좀 많이, 얼굴에 파데 많이 묻혔으면, 많이 묻었으면 살짝만 떼고 이렇게 찍고 나오잖아요.
한 번만, 맞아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기름 살짝 뺄 때.
이렇게.
그것처럼 한 번만 살짝만 찍고 나오세요. 안 그러면은 잉크가 번져가지고 옆에 묻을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요렇게 하시고 여기서 중요 포인트가 뭐냐. 바로 top을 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 바로 top을 하시면 top gel은 기본적으로 광택을 높이게끔 하기 위해서 약간 녹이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밑에 컬러를 바르더라도 광택을 더 많이 볼륨감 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살짝 컬러를 녹이거든요. 그래서 왜 선생님들 그런 거 있을 거예요. 빨간색이나 검정색 top gel 바르다 보면 브러쉬에 top gel이 묻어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그 제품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원래 top gel이 살짝 색깔을 녹이는 기능을 해요. 그러면서 같이 큐어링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잉크 디자인을 하셨을 때 바로 top을 하시면 쓸려요. 그래서 꼭 멀티 커버젤을 바르고 위에 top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거 수박 아트 하나 올렸죠. 저번에 수박은 조금 다른 방법으로 했는데 얘는 정말 수제예요. 네.
수제.
수제 수박이에요.
탑 바를게요.
네, top 바를게요. 네, 마무리는 해야 되니까. 자, 예, 약간 고추 파프리카 2마리.
춤추고 놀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네. 야, 이거는 그냥 가볍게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라는 걸 보여드리는데 수박도 올렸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오늘 다 하나요?
에?
오늘 다 하시나요?
11시네? 저도 잘 몰라요. 그냥 기분이 가는 대로 합니다. 오늘도 야매 셀프 있는 꿀티카 정보를 배워갑니다. 야매라니요, 선생님. <laughs>